안녕하세요. 큐틱입니다. 오늘은 제가 공지를 올려보도록 할 거예요. 제가 이 공지를 올리는 이유가 제 카메라가 잘못된 건지 제가 설정을 잘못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카메라를 5분 안에 해야 되는 거예요. 저도 잘은 모르겠는데 지금도 여기 위에 올라있거든요. 5분 안에 해야 된다고 나와 있어요. 근데 제가 거울을 해서 보여드리면은 제가 비칠 것 같아서 못하겠어요. 그래서 틴트 소개나 고체향수 만들기 그런 거 올릴 건데 5분 안에 해야 되는 거에서 빨리 해야 돼요, 지금. 그래가지고 제가 일부러 못하는 것도 있고 해서 힘들게 하고 있는데 악플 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왜 이렇게 빨리 하냐고. 저도 이런 거 싫은데 그냥 하는 거고요. 저도 폰을 바꿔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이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